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인디빌리아 솔로 레이드 챌린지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보스가 패턴이 정말 괴랄합니다. 아마 역대 나온 보스 중에서 패턴이 가장 많으면서도 좀 까다롭지 않았나. 그러니까 막 어렵다기보다는, 어려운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패턴이 좀 까다롭다? 약간 좀 그런 느낌이고요. 그래서 패턴만 익숙해지시면은 조금 수월하게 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상세하게 공략을 준비를 했는데, 일단 일 차 공략입니다. 일 차 공략이고 초기 공략이기 때문에 나중에 더 좋은 팁들이나 더 좋은 정보가 나온다면은 어, 추가 영상을 제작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그런 내용이 있다면은 지적이나 댓글 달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많은 정보 일단은 가지고 왔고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로 좀 내용을 정리를 했어요. 보시면은 그 일단 보스 패턴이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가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폼이 바뀝니다. 일 페이지 때는 전갈 폼이었다가 이 페이지 때는 이제 진해 폼으로 이제 바뀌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패턴들도 완전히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이 페이지는 일 분을 남기고 넘어가요. 이 페이지는. 그래서 보통 일 페이지에서 이 분 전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페이지에서 일 분 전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큰 패턴들부터 이렇게 여기서 보면 뭔가 설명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요거를 좀 요약을 했습니다. 일 페이지 패턴입니다. 짤짤이. 그러니까 machine gun deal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공격력이 가장 높은 대상이나 도발한 대상한테 계속 지속적으로 머신 건 짤짤이 딜을 넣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아파요. 힐이 없으면 절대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집게 레이저. 그러니까 야, 집게가 파츠가 있는데 양쪽에서 그 이제 집게 레이저 패턴이 따로 나와요. 그래서 맞았을, 생 몸으로 맞았을 경우에는 어, 스펙이 낮으신 분들은 죽습니다. 근데 스펙이 되시는 분들은 맞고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또 파츠, 이제 집게 파츠를 부활 하시잖아요. 그럼 집게 레이저 데미지가 좀 적게 들어와요. 그런 경우에는 보통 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집게 레이저는 도발이 안 통해요. 랜덤 타깃입니다. 그래서 몸으로 맞으면 죽을 수도 있고 엄폐로 피하시면 됩니다. 엄폐로. 엄폐로 하게 되면은 엄폐 게이지가 조금밖에 안 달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점멸기랑 즉사기가 있는데, 점멸기는 속성 저지를 못했을 경우에, 그래서 속성 저지가 있기 때문에 철갑을 꼭 데려가야 돼요. 철갑 속성 저지 못했을 경우에는 즉 이제 점멸기가 떨어지고요. 그냥 바로 전부 죽어버립니다. 데미지가 엄청 세더라고요. 그 다음에 즉사기는 그 꼬리, 꼬리 부파를 못했을 경우에는 즉사기가 떨어지거든요. 랜덤한 대상에게. 그랬을 경우에는 뭐 죽습니다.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말로는 즉사기랑 써 있었는데 제가 투비로 맞아봤거든요. 투비 예열하고 이제 노이즈 버프 받으니까 투비는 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 정도급 아니면 아마 버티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꼬리 부파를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광역기가 있는데 집게를 둘 다 부파를 못했을 경우에 광역기가 날아와요. 집게에서 뭐 칼날처럼 싹 날라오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엄폐로 맞거나 스펙이 되면은 그냥 풀피로 맞으시면 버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막 그렇게 엄청나게 위협적인 패턴은 아니에요. 살 수 있으니까. 그리고 하나 더. 부파를 전부 다 하게 되면 그로기 상태가 돼요. 프리딜이 되, 프리딜이 됩니다. 그로기 상태가 돼서 이제 프리딜이 되니까 꼭 부파를 다 해주셔야 됩니다. 그다음 코어는 한번 부시면은 아예 없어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관통딜 한 방에 센 애들이 있으면은 그 코어딜을 최대한 많이 넣을 수 있는 상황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부실 필요는 없어요. 코어는. 코어 빨리 부시고 뭐 나중에 부신다고 해서 크게 막 차이가 나는 건 아니라서 어, 적절한 타이밍에 여러분 맞춰서 부시면 됩니다. 물론 제가 모르는 내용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일, 이 페이지 이제 공통 패턴이 있는데 짤짤이 딜, 딜이랑 소환 그 있어요. 쫄 소환이. 근데 쫄은 시간 내로 못 잡으면은 진짜 엄청 빠르게 우사인 볼트보다 더 빠르게 달려와가지고 자폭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쫄을 꼭 잡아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페이지인데요. 이 페이지는 일 분을 남기고 넘어가죠. 그래서 일 분을 남기고 넘어가는데 넘어갈 때 그 비엔나 소세지 저지 패턴이 나와요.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비엔나 소세지처럼 중중중 하면서 이제 이어지는 패턴이 나오는데 그거 패턴을 파괴를 못 하시면은 전멸합니다. 그리고 타겟팅 레이저. 그러니까 이 페이지 때는 딱 이거예요. 타겟팅 레이저가 이제 집게 레이저랑 비슷한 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것도 맞으면은 거의 죽습니다. 그래서 엄폐를 진짜 중요한 게 이 페이지에 넘어갈 때 엄폐를 눈곱만큼이라도 가져가셔야 돼요. 눈곱만큼이라도. 그렇게 되면은 그 레이저, 진해가 뿜는 그 레이저가 나왔을 경우에 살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엄폐가 없는 상태로 넘어가서 그 레이저에 맞잖아요. 그러면 이제 딜 로스가 발생하는 거겠죠. 그래서 공략은 일 페이지 공략은 부파를 제 시간대로 해주는 거예요. 그게 관건입니다. 딜이 좋으면은 집게 꼬리 뭐 순서 상관없이 전부 부파하시면 되고요. 딜이 빡빡할 때는 꼬리부터, 무조건 꼬리부터. 코어는 여유있게 부셔주시고요. 그 다음에 덱 짤 때 부파를 전부 할 수 있는지 아니면 꼬리만이라도 부파를 할 수 있는지 각을 보셔야 돼요. 만약 꼬리도 부파가 안 된다 그러면 덱을 다시 짜셔야 됩니다. 그 다음 짤딜이 엄청 아프기 때문에 힐러가 필수고요. 그 다음에 관통 딜러가 유리합니다. 다 파츠딜이 들어가요. 꼬리, 집게, 뭐 코어, 관통 파츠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집게 레이저, 그 꼬리가, 꼬리 딜하기 많이 힘드시잖아요. 엄청나게 흔들려서 진짜 막 미친 듯이 흔들립니다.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꼬리를 때리기가 힘든데 보통은 일부러 그게 흔들리는 거거든요. 아무 때나 때리지 말라고. 그래서 꼬리를 언제 때리셔야 되냐면 집게 레이저를 쏘기 전에가 가장 얌전해요. 물론 그 전에 집게 레이저 쏘기 전에도 있지만은 그 전전에 이제 보스가 점프하기 전에 그 전에도 꼬리를 때릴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중간중간에 꼬리를 때릴 수 있는 타임이 조금씩 있다가 이제 집게 레이저를 쏘기 전에가 가장 얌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파 다음으로 중요한 게 속성 저지를 최대한 늦게 하셔야 돼요. 속성 저지를 빨리 하게 되면은 이 phase 때 그 까다로운 패턴을 봐야 됩니다. 광역 레이저 패턴. 그리고 이제 비엔나 저지 패턴이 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속성 저지를 늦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딜을 더 많이 넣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phase는 그러니까 이 phase는 이제 최대한 엄폐 게이지를 눈꽃만큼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레이저 패턴이 나오는데 엄폐가 있으면 이제 생존이 없어 거의 다 죽습니다. 물론 아까 공통된 내용이에요. 어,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내용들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코어 딜이 없어요. 이 phase는. 이 phase는 코어 딜이 없기 때문에 수염 부파랑 이제 수염 파츠예요. 수염이 있어요. 수염 진해. 그래서 수염 파츠랑 머리를 같이 관통딜을 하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보스가 엄청난 헤드뱅을 하거든요. 더 심해요. 일 phase보다 이 phase 때 더 심하게 헤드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토 사격을 추천드리고 톡톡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감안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직접 이제 설명, 텍스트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쭉 보여드릴게요. 한 번 더. 자, 그 다음은 실제로 이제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덱은 어, 몇 가지 추천드리면은 지금 이제 크라운 덱, 크라운 덱 이 덱이랑 그 다음에 티아 나가 덱, 그리고 스, 이제 저는 아, 스프 덱인데 원래 저는 홍련이 너무 약해가지고 스프 덱을 말고 그냥 로켓 런처 덱을 쓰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응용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누블 덱, 누블 덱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스노우화이트 덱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스펙이 되면은 어느 정도 카피를 하면 되고요. 근데 이런 덱은 이거는 이제 제가 좀 로켓 런처들을 좀 잘 키워놨기 때문에 쓰는 덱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카피하기보다는 자신한테 맞는, 가장 잘 맞는 덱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 번 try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이 하셨어도 이제 내용물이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 키운 거에 따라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꼬리 딜이 안 된다면 또 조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아무튼 이 덱으로 들어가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덱은 좀 팁을 드리면은 앨리스의 관통딜을 극대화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흑연 버스트일 때는 웬만하면 부파를 하지 마시고요. 앨리스 버스트일 때 부파를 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까지는 버스트를 오토로 돌리시면 안 돼요. 자, 일단 쫄 처리합니다. 쫄 나오는데 치고 있으면은 나오는 순간 바로바로 잡을 수 있어요. 버스트가 빠르기 때문에 버스트를 오토로 키시면 라푼젤이 켜져요.
보아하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자, 켜졌습니다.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자, 부파를 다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방금 쓴 게 집게 레이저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덱들은 집게 레이저를 그냥 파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맞고 버틴 거고요. 원래라면은 저때 엄폐를 해주셔야 됩니다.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을 기다려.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이게 너무 빡딜하면서 하려고 하니까 <laughs> 설명이 안 돼. 자, 지금 그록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파츠를 전부 부셔버리게 되면은 이제 그로기 상태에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프리빌 타이밍 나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꼬리 딜 타이밍을 알려드릴 건데, 지금 이제 휘둘려서 지금 이제 이때 멈춰요. 잠깐 일 초 정도 멈추고, 그 다음에 지금 또 여기 이때 또 때릴 수 있거든요. 꼬리를 점프하기 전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점프하고 나서 지금부터 지금 집게 레이저를 쏠 거예요. 잘 보세요. 지금 딱 뭐야, 일단은 짤짤이 딜. 이게 집게 레이저예요. 자, 보세요. 집게 레이저. 엄폐로 맞으셔야 돼요. 몸으로 맞으면 죽어요. 이게 집게 레이저입니다. 원래라면은 저 집게 레이저를 저렇게 엄폐로 막아주셔야 돼요. 그다음 속성저지는 최대한 늦게 해야 되고요. 자, 제가 일부러 집게를 한번 안 부셔볼게요. 어, 이거 맞으면 전멸입니다. 자, 꼬리거든요. 꼬리 저거 맞으면은 전멸이 아니라 이제 한 명이 이렇게 즉사를 해버려요. 한 명이. 그러니까 속성 저지를 실패하면은 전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꼬리 부파를 실패하면은 저렇게 한 명이 죽어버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비엔나 소세지 패턴 볼게요. 이거요. 줄줄이 비엔나처럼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실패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전멸을 하게 된다. 다 죽어요, 그냥. 어우, 얘만 살았죠? 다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발광을 해요. 머리가 계속 흔들리거든요. 일정 시간 있다가 쫄도 나오죠.
다시 가겠습니다.
짤짤이들이 계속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집게 레이저랑 똑같은 패턴이 나오고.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근데 이게 전투가 하면서 보여드리기에 조금 빡센 게 뭐냐면은 보스 움직임들이 막 엄청나게 큰 것도 있고 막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좀 어지럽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실제 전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텍스트로 전부 설명을 해놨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쉴드가 있는 덱들은 저 집게 레이저 패턴 때 이제 엄폐를 안 해도 되긴 해요. 근데 좀 위험하면은 위험한 상황에서는 엄폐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래서 일부 패턴들은 다 보여드렸으니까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저도 정신 없어요. 계속 움직이고 이펙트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천천히 설명할 만한 막 그런 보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텍스트 정리를 한 거고요.
고아노니 이 검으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자, 처음에 그냥 딜 해주시면 됩니다. 쫄 나왔죠? 쫄은 나오는 순간이 가장 잡기가 쉬워요. 겹쳐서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버스트가 빠른 조합은 버스트를 오토를 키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라푼젤에 들어가요. 자, 앨리스 켜졌죠? 바로 부파합니다.
모두 무릎 꿇으리라.
딜이 충분한 덱이기 때문에 집게부터 하세요. 집게부터. 자, 그리고 꼬리 보이시죠? 집게 레이저 패턴 때는 꼬리가 가만히 있어요. 얌전합니다.
고아노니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진 최대한 늦게 해주시고요. 자, 꼬리 보셨죠? 자, 코어는 좀 천천히 부시셔도 상관없어요. 부팔 다음에 이렇게 그로기 상태가 됩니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코어 딜이 따로 없습니다. 부셔지면은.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자, 쫄 나왔죠? 쫄은 왼쪽, 오른쪽 순으로 나옵니다. 지금 또 오른쪽에서 나오죠?
고아노니 이 검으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자, 집게부터. 자, 꼬리 가만히 있을 때 꼬리. 자, 이번에 엄폐해야 돼요. 쉴드 없으니까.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무릎 꿇으리라.
자, 저지 최대한 늦게 해야 됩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을 기다려.
자, 꼬리 다 보셨죠? 그럼 다시 그로기 상태. 자, 꼬리부터 먼저 딜을 넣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집게 부파랑 꼬리 부파랑 같이 힘드신 분들은 꼬리부터 부셔주시고 그 다음에 집게를 해주세요. 물론 그 계속 흔들리는 꼬리를 계속 때릴 필요는 없어요.
고아노니 모든 것을 기다려.
타이밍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흑련을 이렇게 계속 딜을 해주시면은 광역딜이 들어갑니다.
좀 더 날카로운 검격.
도로시도 되고요. 투비도 됩니다. 자, 이 페이지 들어갔죠?
고아노니
자, 여기 수염. 수염이랑 수염, 수염을 때리시면은 이 머리통이랑 같이 맞아요. 자, 짤짤이들이 계속 들어오죠. 쫄 나왔습니다.
고아노니
쫄은 바로바로 잡아주세요. 자, 곧 있으면 이제 레이저 쏠 거예요. 아, 이건 코코볼입니다. 레이저. 어, 앨리스한테 방금 쐈어요.
고아노니
흑련한테도 저게 데미지가 엄청 세요. 자, 이게 광역 레이저입니다. 방금 보셨죠? 그 다음에 방금 이제 광역 레이저 끝나고 나오는 패턴이 다시 소시지 패턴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 패, 뒤에 패턴 두 가지를 이제 웬만해서 안 보기 위해서 보통 이제 레이저 쏘면서 끝나는 게 딱 베스트거든요. 그래서 저 패턴에서 딱 레이저, 그 광역 레이저 쓰는 패턴에서 끝나기 위해서는 속성 저지, 속성 저지를 최대한 천천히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그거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앨리스가 좀 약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관통 덱들은 약간 이렇게 비슷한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참고로 앨리스 덱이랑 레우 덱은 부파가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홍련 덱도 이제 수니스, 푸바, 홍련 덱도 홍련이 좀 세시면 부파가 좀 더 용이하게 됩니다. 근데 홍련 스펙이 좀 낮으면은 꼬리 부파 먼저 일단 해보시고 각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맥스웰도, 맥스웰도 괜찮아요. 맥스웰도 이제 웬만하면 버스트를 이제 꼬리한테, 꼬리한테 쓰는 경우도 있고, 근데 모더니아 스펙이 좋으신 분들은 꼬리, 꼬리가 금방 또 파괴가 됩니다. 요거는 제일 어려운 덱이라서 응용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저는 이제 사십팔억 정도 넣었고요. 사십팔억 일 차 했을 때 사십팔억 넣은 거라서 아마 저도 이거 좀 더 점수를 올려보려고 할 것 같습니다. 참고가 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돌아가 주세요.